지금 오랜만에 남자친구와 전주를 갑니다. 좋은 협업 기회가 와서 하루 일박 이일 하고 올 거예요. 저희는 지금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열 시 오십일 분이라서 생각보다 지금 일정이 조금 밀렸지만 빨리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여기 근데 확실히 혼자 왔을 때 날씨가 이런 꽃 없었거든? 저희가 밥 먹을 곳 전주는 전주. 이게 전주 한옥마을에서 제일 큰 식당이래요. 어, 눈꽃 치즈 김밥도 있네. 어, 여기 이것도 맛있겠다. 반반 김치즈전.
반반 김치전. 어.
전이랑 이것저것 있는데 한식 종류가 많아서 좋아요. 네, 화장실 가려고 올라왔는데 이 층은 이런 느낌. 오, 여기 예쁘다. 음, 약간 바 같다. 이거 나왔습니다. 이 재료들이 다 비빔밥 재료인데 김밥으로 만든 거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김치 치즈전. 노릇해 보이고 치즈까지 올라가서 되게 맛있어 보여요. 이런 거 늘려봐야지 제맛이란 말이야. 요렇게. 이거 봐, 이거 봐.
음.
짠! 이게 완전 묵은지 같은 신김치거든요. 입맛 돋굴 때 짱입니다. 난 약간 더 달콤하면 좋긴 하겠는데 초딩 입맛이라서.
좋아하는 맞지? 음.
근데 완전 새콤.
음.
진짜 큰 거. 얘가 일반 비빔밥이랑 다르게 고추장이 없어서 조금 담백한 편인데 이거를 딱 올려서 한 입 먹고 그때 이걸 먹으면 진짜 타이밍 딱. 여기 문 열려 있어도 안 춥고 딱 좋았고 저희는 이제 한복 바로 입으러 갑니다. 저기 이제 옷장. 옷장 근데 원래 저런 건물이었어?
바뀌었어. 리모델링 했어.
돈 좀 많이 버셨네.
응.
이런 거 알지? 여름에 이런 슬러시 같은 거 길 가다가 먹으면 진짜 맛있다. 우리 예전에 먹었잖아.
이 색감도 예쁘다.
아, 저런 것도 예쁘네.
아, 네. 이 사물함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프리미엄 라인인가 봐. 색감이랑 예쁘다.
응.
무슨 색깔 할래 우리? 색감 비슷한 거 해야 될 거 아니야.
응.
완전 특이하잖아. 공주 같아.
응.
뭐가 나?
분홍색이 낫다. 아니, 응, 대박.
어, 대보자. 하늘색. 아, 갑자기 속치마 입었습니다. <laughs> 여기 이게 위에는 네, 벗어야 돼.
자, 이것은 이제 벗어야 되는 거거든.
응.
탈의실로 가셔서
네, 이건 완전 시스루다.
어, 화려한 건 싫으세요?
조금 단아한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아, 다른 느낌? 이렇게 이게 좀 단아하거든요.
네, 아 이거 예쁘다. 네, 깔끔하게 좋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음.
응. 네.
이거 걸치고 있으세요. 남자 고객님 기본 드리고 올게요.
아, 요렇게.
다시 볼게요.
여기가 조금 올라가긴 하는데 조심하게. 완전 화려하다. 아, 네.
포인트만 하나. 이렇게 예쁘세요. 짧아서 이렇게.
네, 짧아가지고.
어때요?
오, 오, 좋아요, 이것도.
응.
흰색 아니면 하늘색 라인으로. 안녕. 일단 여기서 지금 한복 입고 나왔고 영상을 곳곳에 다니면서 찍어볼 겁니다. 한번 뺑그르르 돌아봐.
전에도 이 색인 것 같아. 내가 그때는 없었지.
아니 근데 이런 거 없었어. 이런 디테일이.
그런 고급스러움이 없었어, 거기는.
그러니까 여긴 좀 고급스럽다.
응.
어, 저기 저런 모찌 맛있겠다. 저런 모찌 방금 밥을 먹었는데. 근데 여기 진짜 이제 진짜 곧 여름 오겠다. 날씨가 너무 좋아. 진짜 전주는 이런 한옥 같은 게 너무 예뻐. 오호. 이것 좀 이렇게 예쁘게 펼쳐야지.
맞다, 맞다.
도련님, 여길 보세요. 아니지, 이거를 옷깃을 촥 하면서 봐야지. <laughs>
왜, 맞?
와, 이건 뭐야? 예쁘다.
진짜 감성이다. 철쭉이야, 철쭉. 어, 그 지가 왜 열려 있어, 그것도.
<laughs> 얘가, 얘가 진짜 계속 열려 있어요.
아.
걷다 보니까 여기 도착. 더마시랑게 왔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원래 이렇게 찍거든. 이런 거 만들기 합니다.
만드는 시간은 총 한 시간 소요되시고요.
아, 배추 세 개랑 말린 게 이래 생겼네. 오, 생각보다 오 분은 빨리 차는데? 네, 막걸리를 부어주세요. 어.
이거 약간 끓기 시작했어요, 지금. 와, 모주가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진짜 오늘 날씨는 진짜 잘 맞춰왔다.
내가 가자 했지, 이렇게 날씨.
뭔 소리야. 내가 했어. 나는 이거에 날짜를 적을래, 오늘. 소중한 하루를 가족에게 선물합니다.
저희 직접 끓이신 거 시음하시면 되시고요.
네. 아, 네.
같이 곁들일 디저트 따로 드릴게요.
아, 여기에다가. 근데 약간 생강차 같지?
어, 이거도 못 먹겠다.
느낌이. 내가 원래 막걸리를 진짜 싫어해. 난 약간 그냥 생강차 같아. 음, 씹다 보니까 팥향이 나. 얘가 새콤하잖아. 새콤한 거 먹고 단 거 먹으면 조합이 괜찮긴 해. 끝. 오, 예쁘다, 포장. 이렇게. 여긴 좀 더 뭔가 아까랑 다르게 완전 카페 느낌이다. 여기 마시랑게. 아, 여기 되게 예쁘게 나온다. 오, 여기 예뻐. 디저트가 이렇게 있어요. 저희 포토존은 지금 줄까지 섰어요. 이렇게 줄이. 음, 이렇게 지금 음료를 시키고 올라왔습니다. 아, 이거야? 기절할 정도라고? 아, 우와, 색감 봐. 우와. 아, 눈이 동그래졌네.
떡이래.
이렇게. 식감이 되게 다양해. 음, 음, 오트밀 신의 한 수다. 녹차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팥이 많이 안 달아. 라즈베리 상콤하고, 그리고 이거 씹히는 식감이 재밌고, 들어간 재료 그 맛을 다 느낄 수 있는데 어울려. 그리고 여기 진짜 view가 너무 예쁩니다. 원래 계획은 저기 경기전에 들어갈 생각이었는데 여기서 봐도 다 보이기 때문에 일정을 조금 변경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같이 찍는 그건가 봐. 아, 그거 뭐냐고 자꾸. 지금 아주 시원하게 환복을 했고 저희는 이제 금성당 쪽으로 갑니다.
어디 갔대?
이 햇빛이 아주 쨍쨍. 옷장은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져서 혹시나 우리가 숙소 돌아오는 길에 사람이 적으면 지금 다음 장소 가는 길에 오늘 여기 성당이 오픈돼 있어요. 여기 금성당이랑 금성문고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 층. 지금 일 층은 공사하나 보다. 향.
아, 향.
응, 여기 향하는 곳이거든.
그냥 승우 향 좋아한다 아니야?
응.
이거 한번 열어봐. 냄새 맡아보자. 응? 난 근데 이렇게 안 진해서 좋아해. 오.
전기전 한 번만 더 봐야 되겠다.
어우, 얘는 좀 진하다. 달달하다.
응.
대나무 향 저기 한 번만 뿌려봐. 대나무는 아닌데. 네, 되게 예쁘게 꾸며져 있다. 여기는 향 종류가 진짜 많아요. 축제의 시간, 사랑의 눈으로 보는 것. 이거 되게 독특하다.
응.
산복꽃, 월하향, 꽃생강. 포장도 이거 진짜 선물해주고 싶다. 외국인 있으면. 평소에 못 본 스타일이 많은 것 같아요. 감성 스티커랑 예쁘다. 이런 레시피 적는 것도. 오. 와, 신박하다 진짜. 여기 엽서는 이천오백 원? 이런 탄탄한 재질인데. 저희 온 기록을 하나씩 하고 가려고요. 색연필, 펜 같은 거 이런저런 꾸미는 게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썼거든요. 뿅뿅뿅뿅. 따라 쓰셨네?
저희 굿즈 연필 하나씩 드릴게요.
아, 아, 회색.
골라주세요.
이쁘다.
고객님들의 지정석은 여기고요.
네. 아,
하는 방법은 여기서 보시면 되시고요.
네.
자세하게.
여기는 근데 혼자 와도 안 부담스럽겠다.
응.
오, 여기에 사세통과 함께 공병에 넣는다. 편지를 쓸 거야? 나는 그냥 기록을 쓰자. 오늘에 대한 기록.
나도. 응.
지금 보지 마, 진짜. 백 일 후에 보자.
응.
자. 오, 이렇게. 다음으로는 여기 금성문고.
감성이야.
그니까 완전 감성적이지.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아이스 라떼예요.
고르셔서 잔에 착석해서 읽으시면 되는데.
네. 감성이다. 여기 왜 전에 진짜 안 왔나 모르겠어요. 지금 저기 일 층은 카페를 짓고 있답니다. 와, 나 갈증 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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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좀.
아니, 이건 뭔데 그러면? 사랑할 때 꼭 지켜야 할 것 같아요. 이거를 받았는데 조금 다르게 이걸 활용해 보려고 해요. 지금 저녁에 해지고 나서 이런 분위기. 완전 감성 가득 채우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바를 가요. 어, 여기 뭔가 잘 나오는데? 여기 이제 불이 켜졌습니다. 오.
이쪽 두 자리로 안내해드려도
아, 네.
세 개, 네 개네. 그냥 블렌딩 필터.
우와, 좋다.
음.
우리 일단 치즈 플래터 나오거든?
음.
이건 하나 더.
알코올 오십 도야.
치즈 플래터. 치즈가 종류별로 있고 견과류, 초콜릿.
제가 안 나온대요.
<laughs> 아, 본인 하세요?
어, 아니죠.
무슨 치즈지?
망고야.
커플로 오기 좋다.
응.
진짜 저녁 코스는 진짜 데이트 코스다.
이거 먹어.
<laughs>
좋아해.
근데 이제 생으로 만드는 그 모래 물고 있으면 사탕이 녹기 전에 사탕이
이거 아주 충격적인 맛. 한 입 먹고 바로 입틀막했습니다.
음, 달달하다, 맛있다. 논알콜 하나 시켜볼까? 음.
이거 약간 애기들이 먹는 치즈의 짭조름 버전. 아, 아직 많은데.
아니, 내일 드세요.
아,
이게 졸라 맛있어.
맞아. 어, 나 저 불빛 한 번만.
와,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다.
그냥 막 파인애플 스무디 같은 느낌이지.
아, 맛있다.
오! 여기 지금 완전 풀로 찼습니다. 혼자 온 분들도 많고 두 분이서 온 분들도 많고 금성문고랑 금성당 갔다가 여기 딱 오면 좋을 코스 같아요. 전라감영.
술찌가 맞긴 맞는갑다.
술집 많다니까.
응.
저기 저녁에 예쁜 곳이 많습니다, 여기. 지도도 되게 멋있다. 여기 남자친구 풍년제과 사러 왔습니다. 남자친구는 이 지점이 맛있었대요. 여기.
열 개짜리는 없나?
열 개는 따로 해야 됐을걸? 이건 오리지널이다. 승은 다크가 맛있다며. 수제 초코파이. 여기 풍년제과 본점에서 한 박스 구매 완료. 열 개짜리 사셨습니다. 여기 성당도 불 들어온 거. 여기도 이쁘다, 경기전. 아니, 내가 삼월에 전주를 혼자 왔었잖아.
응. 응. 그땐 추웠잖아.
그때에 비해서 사람이 두 배로 많아졌어. 지금 분위기 너무 좋아요. 지금 곧 있으면 마감인데 줄이 이만큼 있어요. 여기도 아직은 열려있어. 요거 맛있겠다.
네.
맛있겠다. 승, 아 해봐. 어때? 매워?
아, 나 쪼가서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음.
방금 아까 나무 주변에서 이빨 나갈 뻔했어.
맞네, 나무네. 이거 완전 안 질기고 쫄깃쫄깃 과자 같아요, 이 가루가. 이 분위기 너무 좋다. 우리 셀카 한 번만 찍을까? 여기 진짜 이쁘다. 우와, 예쁘다. 여기 숙소. 숙소 위치가 진짜 좋아. 일단 여기로 먼저 들어왔습니다. 여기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돌면 여기 소파가 크게 두 개. 진짜 넓어요. 일 층도. 한옥마을 관련된 지도도 이렇게 잘 준비해 두셨고 일 층에 화장실. 그래도 저기 바디하는 거랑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드라이기도 있고 칫솔 치약이 엄청 많아요. 좀 장기로 머무는 사람들이 여기 오면 좋을 느낌? 밥솥 그리고 전자레인지. 냉장고도 엄청 대형으로 있는데 전주에서 삼 층까지 있는 곳은 처음 보거든요. 조그만하게 미니 거실. 두 명이서 잘 수 있는 침대가 하나 있고 또 침대.
진짜 크다, 맞지? 우와. 여기가 제일 좋네? 진짜 여기서 뛰어놀아도 되겠다. 진짜 넓어요. 이렇게 전부 다 숙소. 이 숙소는 진짜 저녁에도 이렇게 사람 많은 편. 위치가, 위치는 진짜 괜찮다.
어, 근데
지금 둘째 날이 밝았고 전주 비빔밥은 예전에 맛있게 먹어서 사러 왔습니다. 어? 지금 안 하나? Oh my god. 이게 왜 때문인지 안 열려 있거든요. 채식 비빔빵인가? 오징어 비빔빵? 저거를 먹었는데 맛있었거든요. 안 열려 있어요. 음? 피엔비로 선물 동생 거랑 사갈 거예요. 자몽맛도 있다. 이런 팥 들어간 것도 있고 저는 이렇게, 남자친구는 이거 추가로 구매. 지금 대구 가는 길에 빵만 지금 여러 개 사가는 중. 슈크림빵이랑 소보루빵, 크림치즈, 땅콩크림빵, 전주 떡갈비빵, 전주 비빔빵이다. 우리 이거잖아.
응.
아, 이건가?
나 한 개 한 개씩 사요.
드시러 가세요?
들고 갈 거야.
들고 가요.